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육십이 다 되어간답니다. 일찍이 남편을 여의고 홀로 자식들을 키워나가느라 고생을 많이 했더니 더 늙어 보이고 이제는 안 아픈 곳이 없네요. 저는 그렇다 치고 우리 집 삼남매의 장남인 아들이 지금 좀 아픈데 얼른 좋아지길 바랄 뿐입니다. 제가 글을 쓰는 이유는요. 우리 착한 며느리 얘기 좀 해드리려고 해요. 착하디 착한 우리 며느리를 제가 오해해서 미안한 마음에 이렇게 글을 씁니다. 제 얘기 좀 들어봐 주시겠어요? 저는 가난한 집에 시집와서 아들 둘과 딸 하나를 낳고 살고 있었답니다. 돈은 풍족하지 않지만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남편의 건강이 점점 악화되었어요. 나이 사십 대 후반에 간경화가 발병이 되어서 그때부터 일도 못하고 병원 치료에 집에 오면 누워있기만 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생활이 될 리가 없죠. 어려운 살림 때문에 별로 해준 것도 없는 내 자식들이 이전보다 더 힘들게 살아야 할 생각에 저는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가 혼자 아무리 식당에 나가 돈을 벌어도 삼남매의 뒷바라지와 아픈 남편의 병원비까지는 턱없이 모자랐거든요. 그렇다고 도움을 받을 부모님도 안 계신 터라 우리 가족은 너무나 힘든 삶을 보내고 있었죠. 갓 고등학생이 된 장남이 알바를 시작해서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장남이 공부도 잘하고 총명한 아이라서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에 가길 원했지만 집안의 형편을 잘 아는 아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생업전선에 뛰어들게 된 것이죠. 학교 담임 선생님도 너무나 안타까워하셨지만 남달리 방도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의 병세가 악화되어 먼저 세상을 떠나던 날 장남이 그러더군요. 앞으로 엄마랑 동생들을 자기가 책임진다고요. 어찌나 눈물이 나던지. 제가 더 강해져야 하는데 너무 힘들고 서러우니까 고등학생 아들에게 기대게 되더라고요. 다 컸다고 장례 내내 장남 노릇을 톡톡히 하며 엄마와 동생들까지 챙기는 모습을 보니까 참 제가 자식복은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장례를 마치고 나자마자 남편의 병원비를 대느라 빚을 많이 졌던 곳들에서 빚독촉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큰아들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학교를 그만두고 아침밤 낮으로 일을 하기 시작했죠. 변변한 기술도 없는지라 주유소 알바부터 밤새 편의점 알바까지 쉬지 않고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도 식당에 나가 일을 하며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빚도 조금씩 갚아나가기 시작했지만 늘 큰아들에게는 미안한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둘째 아들놈은 남편이 죽고 난 후에 마음을 잡지 못하고 방황을 많이 하더군요. 학교도 제대로 가지 않고 친구들과 패싸움도 하고 문제를 일으켜서 경찰서에 간 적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언제나 정신을 차릴런지 형을 보고 마음 잡아야 할 텐데 늘 걱정이었어요. 그렇게 십 년을 열심히 살다 보니 어느덧 빚도 갚게 되었고 막내딸까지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니까 이제 좀 살만해졌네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린 둘째 아들만 잘 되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습니다. 때마침 큰아들이 여자친구라고 데리고 왔는데 아주 착하고 조신했답니다. 마음씨도 어찌 그리 예쁜지. 우리 집 형편이 좋지 않았지만 단칸방 월세에서 시작해도 된다면서 결혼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너무나 기특해서 둘을 맺어주기로 했습니다. 가진 것이 없기에 정말 단칸방 월세에서 작게 결혼 생활을 시작했죠. 우리 집 형편을 이해해주고 이렇게 마음을 곱게 쓰는 며느리가 너무 예뻐 보였어요. 그리고 장남이 늘 학교를 마치지 못하고 알바를 한 것이 마음에 걸렸는데 검정고시를 준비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결혼도 했으니 검정고시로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을 하면서 야간대학교라도 가야 나중에 아이들도 낳고 하면 좋은 곳에서 오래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면서요. 며느리는 작은 회사에서 경리를 보던 아이였는데 손이 야무지고 씀씀이가 크지 않아서 버는 족족 잘 모으고 또 남편이 잘 공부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도 잘해주더군요. 알콩달콩 너무 보기가 좋고 이제 더 이상 여한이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둘째가 이번에도 사고를 쳐서 경찰서에 있는 것이었어요. 큰아들이랑 함께 경찰서에 갔더니 싸움을 하다가 상대편이 엄청나게 다쳤더라고요. 근데 상대가 좀 부잣집 아들인지 합의는 필요 없고 무조건 감옥에 넣어야 된다고 하면서 뜻을 굽히지 않더군요. 아들놈을 전과자로 만들 순 없기에 계속 얘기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그때 마침 전화를 받고 달려온 며느리가 보더니 자기 회사 사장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고 보니 며느리 다니는 회사 사장님 아들이 우리 둘째 아들이랑 중학교 동창이었는데 동창회에 나갔다가 싸움이 붙었다고 하더군요. 얼마나 두들겨 팼는지 사장 아들이 너무 다쳐서 절대로 합의는 안 된다고 했는데 며느리는 그동안 모아둔 돈을 합의금으로 내면서 사장님께 며칠간이나 빌었다고 하더군요.
결국 아들네 부부가 이사가려고 모아둔 돈을 합의금으로 다 내고 둘째 아들놈이 풀려나게 되었답니다. 이놈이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형까지 고생시키나 싶어 큰아들 내외를 볼 면목이 없었죠. 저라도 돈이 있었으면 주고 싶었지만 그동안 빚 갚느라 그렇게 모아둔 돈이 없었어요. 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큰아들네는 아이도 셋 낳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네요. 작지만 전세 아파트로 이사가서 열심히 살고 있는 모습을 보니 기특하기도 하고 그 와중에 야간대학교까지 졸업한 아들을 보며 옛 생각에 눈물도 나왔답니다. 이제는 좋은 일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큰아들이 안색이 좋지 않더라고요. 건강에 혹시 이상 있는 게 아닌가 싶어 걱정이 되었죠. 남편이 병으로 일찍 죽어서 혹시라도 유전으로 큰아들한테 안 좋은 병이 온 것이 아닌가 싶어 두렵기도 했답니다. 그렇게 병원에 건강검진 예약을 받아놓은 어느 날 며느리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방금 응급실에서 연락이 왔다면서요. 일하다가 아들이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왔는데 정밀검사가 필요한 것 같다고 했답니다. 아휴, 이럴 수가. 하늘이 노래지고 눈물만 흐르더군요. 가난한 집 장남으로 태어나서 고생만 고생만 하다가 병을 얻은 게 아닌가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죽은 남편과 같이 간에 문제가 생겼다는 겁니다. 바로 간암 삼 기라는 진단을 받고 말았죠. 며느리랑 저는 둘이 부둥켜 안고 하염없이 주저앉아 울고 말았어요. 이렇게 아들까지 큰 병을 얻게 하다니 다 내 탓인 것만 같고 죽은 남편도 원망스럽더라고요. 하늘에서 우리 큰아들 좀 잘 지켜주지 왜 이렇게 놔뒀냐고요. 마음속으로 수십 번이나 남편한테 소리쳤네요. 며느리는 아들이 아프자 어린아이 셋을 키우며 당장에 생활비가 없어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저도 이제 몸이 안 좋아 식당에서 잠깐씩밖에 일을 하지 못해서 큰 도움이 되어주지 못했었거든요. 아들은 입원해서 항암 치료를 받고 암세포를 줄여나가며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파트 전세자금 대출도 있는 상태라서 아이 셋을 돌보며 집에서 부업을 닥치는 대로 받아서 하더라고요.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밖에 나가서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부업이라도 열심히 해야 한다고 하면서요. 그러면서도 틈틈이 병원에 가서 남편도 돌보고 세상 너무 불쌍했어요. 그러던 며느리가 언젠가부터 가까이 살고 있는 저에게 밤에 좀 집에 와서 함께 주무시면 안 되냐고 말을 하더군요. 밤에 병원에 좀 같이 있어주고 싶다면서요. 저는 알았다고 대답하고 저녁마다 아들네 집에 가서 손주들과 함께 잠을 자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는 아이들을 재워두고 나가서 날이 새고 나서야 들어오는 날이 반복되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보고 싶어 낮에 병원에 들렀는데 며느리가 밤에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가끔 저녁에 와서 들여다보고 가긴 하는데 밤새 내내 있지는 않는다고 하더군요. 저는 분명히 여기서 밤을 새는 줄 알았는데 말이에요. 그러면서 아들도 애엄마가 밤에 집에 없는 거냐고 묻더군요. 걱정할까봐 저는 얼른 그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대충 둘러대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얼마 되지 않은 사이에 얼굴이 수척해져서 병원에 누워있는 아들 모습을 보자니 죽은 남편의 모습이 떠올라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발, 제발 우리 아들만큼은 못된 병에서 빨리 벗어나서 자식들이랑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게 해달라고 마음속으로 빌고 또 빌었죠. 그 후로도 밤마다 며느리는 계속 제게 부탁을 해왔고 저는 아들네 집에 짐을 아예 싸와서 식당 출퇴근을 그 집에서 했답니다. 병원도 안 갔는데 그럼 밤마다 며느리가 어디에 나갔다 오는 건가 싶어 몹시 궁금했죠. 재차 물어봐도 며느리는 병원에 있었다고만 하니 의심하는 것 같아 더 이상 묻지 않았죠. 하루는 새벽에 잠도 안 오길래 아파트 베란다에 앉아서 이 생각 저 생각을 하고 있었답니다. 아들은 병원에 아파서 누워있고 며느리는 애 셋 두고 나가서 들어오지도 않고 제가 도저히 마음 편하게 잠을 잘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한참 멍하니 밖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며느리가 자동차 운전석에서 내리는 거 아니겠어요? 그것도 아주 좋은 승용차에서요. 저는 이게 뭔 일인가 싶어서 창문을 열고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분명히 저 좋은 자동차를 주차하고 운전석에서 내리는 것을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죠. 그러고는 뒷좌석 문을 열더니 계속 서서 무언가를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얼른 밖으로 나가봤습니다. 집이 일 층이라서 바로 앞이거든요. 한창 뒤에서 얘기를 하고 있다가 뒷좌석에서 어떤 남자가 내리는데 휘청휘청 만취한 상태로 우리 며느리한테 막 삿대질을 하며 언성을 높이더군요. 야, 이년아, 나 돈 못 줘. 운전도 그지같이 해서 잠도 못 자고 돈 안 줘! 하면서 어떤 남자가 소리를 지르더군요. 며느리가 돈을 내놓으라고 막 하면서 실랑이가 벌어지고 시끄러워지자 아파트의 경비 아저씨가 오셔서 술 취한 아저씨한테 돈을 받아주셨습니다. 알고 보니 같은 아파트 입주민이셨던 모양이에요. 저 멀리서 저는 다 지켜보고 있었는데 돈을 받고 터벅터벅 집 쪽으로 며느리가 걸어오더군요. 순간 며느리와 저는 눈이 마주쳤고 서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눈물만 주르륵 흘리고 있었답니다.
알고 보니까 며느리는 밤새 대리운전으로 돈을 벌고 있는 것이었어요. 이 어린 것들 셋을 할머니랑 재워두고 돈을 벌러 나가는 애미의 심정이 오죽할까 싶어서 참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찌나 저의 젊은 시절과 똑같은지요. 집에 아픈 남편 병수발하면서 삼남매 키우며 재워두고 밤새 식당에서 일을 하는 제 모습과 너무도 똑같았답니다. 이렇게나 모진 인생을 살게 해서 너무나 미안했습니다. 귀하게 큰 남의 집 딸을 데려다가 제가 이렇게 고생을 시키게 만들어서 너무나 미안하면서도 고맙고 착한 며느리를 얻게 돼서 또 너무나 감사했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착하게 사는 우리 며느리를 봐서라도 꼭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들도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암세포가 점점 줄어들어 앞으로 수술이 희망적이라고 의사 선생님도 말씀하셨답니다. 큰 거 바라지 않아요. 그저 건강하고 오래오래 가족들과 행복하게 사는 거, 저는 그거면 됩니다. 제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환경에 있으신 분들 꼭 희망을 잃지 마시고 우리 함께 힘내봅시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앞으로도 꾸준히 사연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